근데 요 뮌헨, 뮌헨 회담을 또 히틀러가 위반한다. 그리고 체코슬로바키아 일부가 아니라 전역을 어, 점령한다. 이렇게 하면 이제 도저히 안 되는 거죠. 이게 더 이상. 그래서 어, 네빌 체임벌린은 어, 다음 이제 독일 침략지가 폴란드로 예상이 됐는데 폴란드하고 어, 조약을 맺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폴란드를 침공하면 영국이 도와주는 그런 이제 조약을 체결한 거죠. 그리고 이제 독일하고 러시아가 불가침 조약을 체결해가지고 그게 프랑스와 미국을 놀라게 했다. 그리고 독일이 이제 선전포고 없이 폴란드를 침략한다. 그러면 이제 영국이 폴란드하고 조약을 맺었으니까 영국이 참전을 하겠고, 또 프랑스, 그러니까 이제 히틀러한테 최후 통첩을 하고 이 차 세계대전에 들어간다. 근데 이 차 대전을 할 때 독일 공군은 전투기가 많았다 이거죠. 그 대신에 프랑스 공군은 전투기가 노후하고 별로 없었다. 비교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 기대했던 것은 마지노선, 철근 콘크리트로 구축한 지하도, 그리고 포탑 이런 걸 설치한 어, 동부 국경의 방위 요새인 마지노선을 좀 기대를 했었다. 그래서 이 마지노선은 좀 기대를 할 만했는데 그 북부하고 북동부는 노출돼 있었다. 그래서 그게 어디냐? 룩셈부르크하고 벨기에를 통해서 마지노선을 독일이 뚫지는 못해도 룩셈부르크와 벨기에를 통해서 프랑스에 들어올 수 있었다. 이런 거죠. 마지노선이 있으면은 거기는 못 가더라도 여기가 이제 뚫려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독일은 어, 폴란드 전쟁을 빨리 성공적으로 해서 폴란드군을 분쇄한다. 그리고 영국은 이제 해상을 봉쇄했다 이거예요. 러시아는 철강하고 이제 독일, 아니 러시아가 아니라 독일은 철강하고 원유를 필요로 했는데, 어, 이제 연합국이 노르웨이 연안에 어, 기뢰를 부설해서 철강 수송로를 어, 차단을 하려고 했었다라는 거예요. 자, 독일이 철강하고 원유를 수입했는데 철강이 노르웨이를 통해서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르웨이 연안을 어, 거기에다가 기뢰를 부설했다 이거였죠. 연합, 연합국이 그렇게 전쟁이 진행이 된다 이거죠.
그리고 독일의 기갑사단이 네덜란드와 벨기에 국경에 집결한다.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 오월 십일 벨기에, 룩셈부르크, 네덜란드를 침공한다 라는 거예요. 자, 가믈랭 장군이 북부군단의 전진을 명령했다. 근데 그 작전의 중심은 스당이었다. 스당이 어디예요? 프랑스에서 보면은 여기 벨기에, 여기, 여기, 여기에서 이제 진군을 명했다. 이제 독일이 벨기에, 룩셈부르크, 네덜란드로 침공에 들어왔으니까 여, 여기서 이제 작전을 하는 거죠. 막으려고. 그리고 벨기에는, 벨기에군은 안트베르펜에서 나무르까지 포위태세. 안트베르펜에서 나무르까지 쫙 이렇게 포위, 이렇게 해가지고 막으려고 했다는 거죠. 히틀러의 작전은 어, 안트베르펜과 나무르를 횡단해서 스당을 돌파하고 솜과 엔 강변을 따라 해안지대로 진출하려는 것이었다. 안트베르펜과 나무르를 횡단, 여기, 여기를 이제 건너. 그 다음에 어, 스당을 돌파. 아까 스당 여기 여기를 돌파해가지고 솜강하고 어, 엔강을 따라서 이렇게 어, 해안지대로 진출하려고 했다. 해안이 이제 중요했던 거죠. 근데 이제 어, 프랑스 전선의 구군단에 돌파구가 생겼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독일 기갑사단이 해안선을 따라서 올라갔다 이거죠. 자, 그럼 연합군은 뭐를 어떤 거에 기대를 걸었냐? 스당의 돌파구, 어? 스당의 돌파구를 탈환하고 그 다음에 벨기에에서 후퇴하는 제일 군단하고 남부에서 편성한 군단이 합류해가지고 동, 독일 기갑, 기갑부대가 진출한 회랑부를 측면에서 반격한다. 그래서 연료 보급로를 차단하는 거였다 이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어, 길게 이제 독일이 갈 때 그 옆에 옆부분을 공격해가지고 연료 보급을 차단하는 거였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그 작전을 실행하려고 했는데 누가 하냐면 막심 베이강 장군. 근데 이게 어, 뭐 가스통 빌로트, 존 고트, 그 다음에 벨기에군한테 이제 남쪽으로 가라 라고 명령을 했는데 이게 애로사항이 있었, 있었는데 빌로트 장군은 자동차 사고로 죽고, 그 다음에 피난민이 많아가지고 어, 보급이 차단됐다. 막혔다는 거죠. 피난민 때문에. 그래서 어, 그 작전을 수행을 못했다. 천구백사십 년 오월 이십칠일 벨기에 국왕이 항복했다. 네. 그 다음에 어, 고트 장군이 덴케르크에서 영국군을 본국으로 철수시켰다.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덴케르크 어디예요? 여기 보면은 프랑스에서 그 벨기에 바로 옆에 덴케르크 여기. 여기서 이제 영국으로 다 어? 영국군을 본국으로 철수시켰다. 그 베이강 장군은 어, 자기 작전대로 전투를 수행할 수 없게 되자 덴케르크 교두보의 수비를 명령했다. 그래서 구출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구출하도록 한다. 그래서 영국으로 다 보냈다는 거죠. 그래서 영국군하고 이십육만 명의 영국군하고 구만 명의 프랑스군이 영국으로 철수했다. 베이강 장군은 솜과 엔 방면을 수비했는데 긴 전선으로 인해서 방위망이 약했다. 그래서 독일군이 어, 돌파구를 만들 수 있었다. 아까 그 뭐예요? 어, 솜강, 엔강 어? 여기, 여기를 돌파구, 얘 너무 길어가지고 돌파구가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베이강 장군은 휴전을 제의했다. 그래서 이제 이 차 대전이 이제 지게 생긴 거예요, 프랑스가. 그래서 이제 프랑스는 도시의 파기를, 파괴를 피하기 위해서 파리를 수비를 안 하고 투르로 후퇴하려고 그랬는데 투르가 이미 공습을 받고 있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알제리에서 계속 전쟁을 하자라고 했는데 거기에서는 공장이나 충분한 식량이나 연료가 없었다. 그래서 그게 잘 쉽지 않은 상태가 됐던 거죠. 그래서 프랑스 정부는 또 보르도로 후퇴한다. 그리고 휴전 조약에 조인한다. 그러면 이제 독일이 다 어, 여기저기 점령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프랑스 함대는 영, 어, 독일에 인도하거나 영국으로 호송하지 않고 프랑스와 다를랑 제독의 명령에 따라서 외국의 수중에 들어가면 자폭하기로 돼 있었다. 그래서 독일이 영국을 공격하는데 프랑스 함대를 사용하지 못하게 그런 어, 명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휴전 조약에 따라서 독일이 이제 막 침공을 했으니까 하고 이제 점령했으니까 프랑스는 독일군이 침입하지 않은 자유지구 그리고 점령지구 이 두 가지 어, 지역으로 분할이 됐다. 휴전 조약을 맺으면서 독일이 많은 지방을 점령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지구 정부는 비씨라는 데에 자리를 잡았다. 그리고 호텔에 관청들이 들어섰다. 비씨가 어디예요? 응? 비씨. 여기. 여기에 이제 정부가 들어섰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 칠월 십일 국민의회를 소집하고 페탱 원수를 프랑스의 수반으로 추대한다. 그래서 이렇게 제삼 공화국이 이 차 대전 어떤 패전과 함께 끝나게 된다. 근데 이 차 대전이 이렇게 끝나버리진 않고 계속돼요. 그래서 어, 비씨 정부는 독일의 조정을 받고 있었다. 그런 이제 정부였다 이거죠. 근데 이제 샤를 드골 장군이 어, 저항 조직을 만들어서 영국군하고 공동작전을 펴는 프랑스군을 통솔했다. 예. 그리고 차드와 카메룬 이런 식민지의 동의를 얻어서 임시정부의 수반이 된다 이거예요. 드골, 샤를 드골이. 자, 그래서 독일은 이제 영국 침공을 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영국 공군을 완전히 다 끝장을 내야 자기들이 영국 상륙작전을 수행할 수가 있는데 그걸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영국하고 미국은 어떻게 하려고 그랬느냐. 북아프리카를 상륙기지로 해가지고 유럽의 약한 부분으로 침공하자 이런 계획을 세웠던 거죠.
그리고 연합군이 북아프리카에 상륙하면 프랑스의 북아프리카군이 연합군과 합류하는 작전. 거기에서 앙리 오노레 지로 장군이 사령관을 맡기로 한다. 그러니까 연합군하고 북아프리카의 프랑스군이 합류해가지고 유럽의 취약한 하복부, 그러니까 남쪽 부분부터 이제 들어가려고 했던 거죠. 튀니지에서 전투를 해가지고 드골 장군이 승리를 한다. 튀니지. 네? 튀니지 여기 여기서 드골 장군이 승리를 한다. 그래서 알제리의 국민해방위원회라는 과도정부를 수립한다. 그리고 뭐 프랑스에서 도착한 저항활동 대표자, 그다음에 탈출에 성공한 일부 상하 양원 의원들과 함께 자문의회를 만들 것을 주장한다. 드골 장군이. 그리고 미국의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총사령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튀니지에서 시실리로, 시실리에서 이탈리아로 진격하고 그때 프랑스의 알퐁스 주행 장군이 어, 프랑스군을 지휘한다. 요런 요런 작전을 하려고 했죠. 그래서 튀니지에서, 시실리가 시칠리아 섬이에요. 그래서 튀니지에서 시칠리아에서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쫙 올라가자. 그거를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어, 총사령관이 그렇게 진격을 했다 이거예요..